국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가질 때마다 현금 다발로 오백만 원씩 받아 처먹은 새끼. 민주당 고정간첩, 민주당 고정간첩, 국민의힘의 야당 대표입니다. 이런 자가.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민주당 고정간첩 이 자식이 대전 유성호텔에서 박근혜 파리하면서 박근혜 파리하면서 현금 다발로 오백만 원씩 받아 처먹은 놈, 이런 놈이 민주당의 고정간첩이 국민의힘의 야당 대표입니다. 야당 대표입니다. 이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놈이 세상에 헌정사상 처음으로 비선거권자들 경선 후보들한테 시험을 보게 한 장본인, 아주 장사꾼입니다. 장사꾼. 이놈 장사꾼이에요. 원가 오천 원도 안 나오는데 예비 경선 주자들한테 오만 원씩 받아 처먹은 놈. 장사꾼이 장사꾼. 아주 파렴치범 장사꾼. 이놈이 원가 오천 원도 안 나와요. 예? 오천 원도 안 나오는데 오만 원씩 파는 거예요. 이놈 자회사입니다. 자회사. 분명히 자회사일 겁니다. 자회사. 자회사. 자회사 아니면 이놈하고 그 인옥거리가 돼서 성, 저, 상납을 주고받던 놈이 된지도 모릅니다. 아주 호로새끼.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가질 때마다 현금 다발로 오백만 원씩 따박따박 받아 처먹은 놈입니다. 민주당 고정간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놈이 국민의힘의 야당 대표입니다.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했니 안 했니? 대전 유성호텔 아마데우스 술집에 갔니 안 갔니? 대전 유성호텔 유성의 아마데우스 아마데우스 대전 유성호텔 가서 성관계 가졌니 안 가졌니? 성관계 가질 때마다 오백만 원씩 받아서 뭐했니? 너, 너 말이야 준석이, 너 그 너네 집이 상계동 보람 아파트였거든? 그런데 이번에 가보니까 집회하려고 가보니까 상계동 포르노인지 포레난지 새 아파트로 이사했더라. 놈아, 응? 대전에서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맺을 때마다 현금 다발로 오백만 원씩 받아서 너 포레나 포레난지 포르난지 아파트로 이사가니? 준석아 준석아, 어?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맺을 때마다 오백만 원씩 받아서 뭐했니? 어? 준석아 준석아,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맺을 때마다 오백만 원씩 따박따박 받아서 뭐했니? 준석아 준석아.
준석아, 준석아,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가졌니 안 가졌니? 준석아, 준석아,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가질 때마다 오백만 원씩 현금 다발로 받았니 안 받았니? 준석아, 준석아, 네가 창녀니 창남이니? 준석아, 준석아, 말해라, 말해. 네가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맺을 때마다 현금 다발로 오백만 원씩 받았다면서
고향에 내려가. 고향에 네가 나를 피해서 가는 거는
창녀나 돈 받지 창남도 돈 받느나? 네가 창남이냐?
뭐냐?
창녀나 돈 받는 거야, 창녀나.
나쁜 놈이라고 안 그러고 이 사람 아니에요.
네가 창남이야?
이러고 가래.
준석아, 준석아,
나중에 알고 봤더니
대전 유성호텔에서 성관계 맺을 때마다 오백만 원씩 받았니 안 받았니? 받아 처먹은 놈 오백만 원씩.
나하고 나하고 붙여주려고 얼마나 피를 기다리는데
준석아, 준석아.
걔한테는 얘기 안 했고.